안녕하세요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오늘은 문 닫은 놀이시설에 찾아왔는데 대략 문 닫은 지가 한 십 년 정도 넘은 곳입니다. 사용을 안 하는 놀이시설이 되니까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네요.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목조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초원관, 아마 여기가 식당으로 옛날에 그 썼는 걸로 보이네요. 이 문도 열려가 있노. 십 년이 넘도록 방치된 건물이라서 이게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. 이 조심해야 됩니다. 저 앞쪽으로는 완전히 저 벽면하고 다 무너졌네요. 이쪽에는 홍어, 골뱅이, 도토리묵, 뭐 파전 등등 먹거리 장터 그런 곳으로 영업을 했던 곳이네요. 이쪽에도 건물 하나 또 보이고 저 위쪽으로도 그 여러 가지 놀이 시설이 아마 그 보일 것 같아요. 아, 이쪽에 큰 그 회전하는 그 놀이배 같은데요. 맞네요. 이게 이제 전후 좌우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타는 놀이기구네요. 저 옆으로는 큰 철탑도 보이고, 오, 이 수풀에는 붕붕카도 보이네. 저는 사실 이 어릴 때 그 가족들하고 보통 이 놀이시설에는 손잡고 부모님들하고 놀러 가잖아요. 저는 부모님하고 이런 놀이시설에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요. 그 어릴 때 다른 부모들은 뭐 한 번쯤이라도 애들 데리고 한 번씩 놀러를 가는 게 되게 이제 그 부러웠던 적이 있습니다. 저도 뭐 가정사가 그래가지고 이 부모님하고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한 번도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아까 이 근처에서 이 동네 주민을 그 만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이 부지가 한 삼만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. 이쪽에도 뭔가 큰 게 또 보이네요. 그, 그분이 하는 얘기는 이런 시설 치고는 너무 그 인구 많은 곳에서 너무 그 깊숙이 들어온 것도 있고, 인구에 비해서 또 이런 시설로 영업 흑자 내기가 너무 어려워서 문을 닫은 게 아닌가, 그분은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, 여기 이제 수영장으로 쓰는 곳이네요. 아, 오르막 쪽으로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숨차네요. 이 놀이시설도 사연이 그 많았는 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제 오픈을 했는데 이천 그 십몇 년도까지 그 운영을 했는 걸로 그 기록에는 나타나는데 그 이후로는 자료가 없거든요. 그동안에 상호가 네 번이나 변경이 됐는 걸로 봐갖고는 그 영업이 생각보다는 많이 힘든 걸로 보입니다. 뭐 안 그랬으면 상호가 변경이 안 되고 똑같은 상호로 계속 이제 유지를 했겠지요. 지금이야 이렇게 폐 건물이 됐지만은 이 초기에는 투자 비용이 많은 돈을 투자했는 걸로 보이는데, 이쪽에는 이제 평상마루도 놓여져가 있네. 여기서 뭐 음식 같은 것도 해먹고, 저 위에 이제 물놀이 시설도 보이네요. 저기서 이제 미끄럼틀처럼 이제 물이 흘러 내려 가지고 이쪽으로 내려오도록 되어 있는데, 이천 년도 초에 오픈을 했으면 이 정도 시설이면 꽤 괜찮은데, 요즘은 그 인구가 자꾸 줄어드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. 요즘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그 당시에는 이 정도 시설이면은 꽤 저 괜찮은 영업 흑자가 될 것 같았는데 알 수가 없네요. 놀이시설 안에서도 외진 곳에 건물이 또 하나 보이네요. 이건 조형물이 여자를 표현한 것 같은데, 이쪽에는 남자 생각하는 사람.
이 올라가는 계단은 침목으로 해놨네요. 아, 침목도 이게 상당히 오래 가는데 이것도 역시 관리가 안 되니까 이 많이 썩었네요. 황토, 흙집 이런 분위기로 만들어 놨는데요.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되노? 이 단독 건물치고 여도 규모가 좀 있습니다. 오, 중간에 큰 소나무가 올라와가 있고, 이 중간에 이게 아, 무슨 바베큐 시설 같거든요. 맞네. 밑에 이제 가스 시설이 돼 있고, 이 안쪽에다가 뭐 고기나 이 통닭 같은 거 문이 안 열리네. 너무 오래돼가 사가서 그런가. 여기도 무슨 식당 위주로 영업을 한 장소 같습니다. 훈제 구이기 이 써놨네. 맞네. 시설은 고급지게 그 당시에는 좀 해놓은 거 그런 걸로 보이거든요. 이쪽에도 뭔가 이제 굽는 시설 구이 기계입니다. 가스레인지로 다 그 사용을 하는 거네. 아, 이게 유리가 다 깨졌네. 칠성 사이다 이 유리 빈병이 많이 남아가 있어요. 이곳이 식당 이제 중간쯤에 속하는 곳입니다. 어, 안쪽을 돌아보니까 이 내부 규모 시설도 잘 해놨거든요. 여러 가지 뭐 시설 이것저것 해놨는데 참 아깝네. 이 층에 올라왔는데 여러 가지 이제 탁자도 있고 이런 난로도, 화목 난로도 있고, 그 당시 이런 저 시설물 치고는 되게 저 분위기 있게 잘 만들어 놓은 그런 저 식당입니다. 아, 이 벽면에 이 나무 판때기 설치해 놨는 게 다 떨어져 나가네요. 이쪽 편이 이제 남자 화장실이고 이쪽이 여자 화장실. 암만 해도 십 년 전에 이거를 만드는 시설이 되니까 요즘하고는 조금 그 디자인이 좀 동떨어지네요. 여자 화장실은 또 문까지 다 열려가 있네. 안에 쳐다보면 안 되겠죠? 여자 화장실인데. 어, 여기는 방이네요. 방이고, 아, 방이 아니고 이것도 샤워실이네. 샤워실이 여러 개 만들어 놨네요. 이것도 다 썩었습니다. 문이란 문은 다 떨어져 나가 뿌리고, 어, 이쪽은 주방 시설입니다. 여러 가지 이제 뭐 가스레인지하고 그 냉장고 옆에 보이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요즘은 뉴스에서 종종 보잖아요. 세계적으로 그 어린아이 출산율이 한국이 가장 높은 국가 중에 한 곳으로 그 알려지니까 이렇게 이제 대규모로 놀이시설 운영하는 데는 영업하기가 진짜 더 앞으로는 어렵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. 아, 이거 뭐 건축 자재 이런 게 많이 떨어졌어요. 저 위쪽으로는 세멘 위로 막 풀들이 막 자라고 있고, 이것도 떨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. 이곳이 이제 객실 숙박시설하고 여기 이제 방으로 썼던 곳이네. 옛날에 뭐 테레비 이런 거 하고 각종 집기들이 보이네요. 이거 무슨 가방하고 이런 거 저런 게 많이 남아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지? 아, 이거 노래방 기계 같은데. 맞네요. 저쪽에 노래방 저 단말기 저쪽에 앰프도 보이고, 대략 이런 식으로 그 시설을 갖춰놨네요. 저 정도면 잘 해놨는데 방도 여러 개 보이네요.
아, 참. 이거 뭐 건물은 말이 건물이지 도저히 그 재활용은 안 되는 그런 저 환경입니다. 위쪽에 올라오니까 밑에 환경이 잘 보이거든요. 여기는 모텔 입구라고 써놨네요. 수영장에 물이 썩은 물이 고여가지고 불순물이 많이 떠다닙니다. 그 당시에는 그런 대로 잘 지어 놓은 건물로 보이거든요. 여기가 제일 마지막 건네. 이 하얀 건물이 보이네요. 여기도 아마 숙박동으로 썼는 것 같은데요. 여기 하나 있고 저 위쪽에도 하나 또 있네요. 요즘은 이 무슨 영업 장사를 해도 시대가 원체 빠르게 변화를 하니까 인구도 자꾸 줄어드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해 가지고 무슨 장사를 해도 맞춰서 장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이런 물놀이 시설은 대규모로 사람이 안 찾아오면은 영업 저 흑자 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구조잖아요. 오늘은 문 닫은 놀이공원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벽면에 쓰여져가 있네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